안녕하세요. 로다입니다. 인간은 죽음과 동시에 자신의 존재가 사라진다 생각하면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심을 가집니다. 반면 가까운 지인이 죽으면 하늘나라로 갔다, 저 세상 또는 딴 세상으로 갔다, 먼저 가서 기다리면 나도 곧 따라가겠다라는 등의 표현을 합니다. 이런 말들은 사람이 죽은 이후 가게 되는 곳, 즉 하늘나라, 저 세상, 딴 세상이 있다는 것을 의식하는 무의식적 표현입니다. 그런데 유란시아서에는 인간이 죽으면 존재의 그침이 아닌 다음 차원에서 부활이 가능하다는 것에 대해 자세히 설명합니다. 인간이 죽으면 육체는 우주의 원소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당신의 영혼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죽음 이후 물질계 다음 차원으로 올라가면 우선 그 차원에 필요한 몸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지구에서 당신 혼 곁에 언제나 함께했던 영, 유란시아서에서는 생각 조절자라고도 표현합니다. 이 영이 가지고 온 당신 지성의 영 성적표와 당신 곁에서 당신을 인도했던 천사에 의해 당신 혼을 재결합하면서 부활이 일어납니다. 상물질계에서 당신 존재가 부활하는 데 있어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인간으로 살면서 체험을 통해 얻게 된 영적 열매를 통한 혼의 성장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인간에게 죽음 이후 다음 차원에서 존재할 수 있는 기회와 가능성을 누구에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와 가능성을 실현시키기 위해 삶에서 영적 열매 맺기를 요구합니다. 영적 열매는 이러합니다. 현실은 외면한 채 오랜 수행과 명상을 통해 우주와 내가 하나다, 내가 신이다 라는 깨달음이나 영적 능력들은 결코 영적 열매가 아닙니다.
당신이 축적하고 누렸던 부와 명예, 사회적 성공, 타인의 인정이나 유명세 등 겉으로 드러난 것만으로 영적 열매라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어려운 경제적 여건 속에서도 가족을 위해 성실히 삶을 살면서 자신이 가진 것을 조금이라도 나누고 봉사하려 노력했던 당신의 체험들, 자신의 아이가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사랑과 인내로 자녀를 보살피는 당신의 역할과 체험들, 열심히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해 힘들지만 그래도 삶에 감사하는 당신의 마음과 태도들, 누군가로 인해 너무 힘들고 억울하지만 그 사람에 대한 미움을 내려놓고 이해하고 용서하려 노력하는 당신의 마음과 태도들, 불의의 사고나 병으로 인해 삶이 바닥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좌절하지 않고 희망과 용기를 놓지 않는 당신의 체험들, 이 모든 삶의 결과물들을 우주에서는 인간 존재의 가장 큰 가치로 여기고 그러한 삶의 결과물들을 영적 열매로 삼습니다. 결국 당신이 다음 차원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삶에서 물질적으로 이룬 결과물이 아닌 당신이 가졌던 올바른 생각과 그 생각을 실현하려는 노력과 체험의 결과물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열매입니다. 인간은 유한하고 불완전한 존재이지만 신은 자신의 영을 인간 혼 곁에 내재하게 함으로 인간에게 영원히 존재할 가능성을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신이 주신 이 가능성을 실현시키는 것은 지금 현재 당신이 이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사실 인간이 다시 부활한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신 분은 이천여 년 전 지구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유란시아서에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신 이유 중 하나에 대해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자 인간 모두와 형제임을 강조하며 자신뿐만 아니라 인간 모두가 죽음 이후 다음 차원에서 존재할 수 있음을 증명한 것이라 설명합니다. 당신 또한 죽음 이후 육체는 사라지지만 당신의 영혼은 다른 차원에서 그 차원의 몸을 입고 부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내용을 사실로 받아들이던 받아들이지 않던 당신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인간에게 죽음이 끝이 아님을 안다면 보여지는 것이 전부라 여기는 인간의 근시안적 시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신으로부터 우주에서 영원히 존재할 가능성이 당신에게 부여됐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현재의 삶이 그 가능성을 실현시키기 위한 출발점이고 지금의 삶의 목적은 올바름이라는 영적 열매를 맺기 위한 노력이 되어야 함을 인식하게 됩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며 다음 차원에서 부활의 기회가 주어져 있음을 자각할 수만 있다면 당신이 생명을 부여받고 살아있음이 신의 축복과 사랑임을 깨닫게 됩니다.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것은 기회이자 소중한 경험이기에 삶 그 자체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삶의 행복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 혼의 깨어남에 있습니다. 당신 안에 아름다운 빛이 깨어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